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시집을 한번 해볼 겁니다.
초반밖에 시작을 안 해서 아직 초보예요. 그 안심해 드리고요. 구름이들, 그런데 예전에 찍었던 그 공포게임에서 엘리베이터 긁혀 있었는지 댓글 좀 알려주.
댓글 좀 해주세요. 음, 음. 아무튼 열심히 일합니다. 우리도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하트 누르, 그 댓글에 하트 눌러주고 답장해드립니다.
맞아요. 음.
운이 좋으면은 게임에서 우리를 만날 수도?
오? 운이 좋으면?
어.
인기, 아, 대신 우리를 만나는 팁을 알려줄게.
야, 잠깐, 내가 움직인다, 내가 움직인다.
응? 네가 움직인다고?
응.
와, 나 만원.
어디? 아, 맞네.
근데 진짜 열심히 같이 하니까. 음.
열심히 일해서 저렇게 큰 초밥집 우리도 돼봅시다.
봐봐요. 제 돈 봐봐요, 여러분.
돈.
치즈야, 니 어, 돈 얼마나 있어?
나?
응.
나는, 어, 모르겠어.
응.
덧셈을 아직 익히지 못한 애기. 사실은 육천사백칠십오 원 있어. 돈 많이 벌자, 돈 많이 벌자, 돈 많이 벌자, 돈 많이 벌자.
야, 내가 바닥 깔아놓음.
나 외출 좀 하고 올게.
어. 지금 사장님이, 아, 우리 둘 다 사장이지?
외출 다 하고 왔어. 우리도 저렇게 큰 초밥 스시집을 만들자.
응. 근데 위층에 좀 공사 많이 했겠네.
내가 바닥 무늬 넣었어. 이쁘.
어, 나도 넣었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 잠깐만, 나도 나갔다 올게. 음, 음, 아, 돈이 없다. 잠깐만 돈 벌어야겠다.
나도 돈이 많이 없어.
나도 돈이 많이 없어.
야! 방클. 휴대폰 휴대폰 이러다 부셔져.
부서지겠다. <laughs>
실시간으로 돈들이 계속 쏟아져 나옴.
이게 우리 다 돈들이야.
저 네모네모들이 다 우리의 돈들이라고 믿기지 않지? 크. 와, 돈 겁나 많다. 크크크크크크.
와, 돈. 와, 돈 너무 야미해. 오, 너무 맛있어.
돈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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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아, 시끄러워요. 조용히 해요.
네. 아니 근데 지금 이 앞에 돈도 관리해야 되고 뒤에 있는 돈도 관리해야 돼.
많이 벌어요. 돈을 많이 벌어요. 돈을 겁나 많이 벌어요, 벌어요. 나 돈 이제 충분히 많으니까, 충분히 많으니까 여기 좀.
아, 이만 필요해? 아, 이만 필요하네.
오야, 여기 손님 있다. 너랑 좀 닮았어.
응? 나랑 좀 닮아?
손님이 갑자기 실종.
야, 근데 와사비가 진짜 잘 나간다.
와사비 보자. 뭐야, 너 벌써 그까지 말, 아, 나도.
어?
야, 그런데 너 어떻게 해서 저 위에서 그렇게 나온 거야? 나도 일단 돈 좀 많이 모아줘야겠다. 오, 나도 나오네. 버튼을 광클합시다.
뒤에 있는 돈도 내가 해야 되고.
나 벌써 십오 원밖에 없어.
엥, 나는 이만큼 있는데.
내가 너 화면이 아니니까 너 돈이 얼마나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
야, 근데 진짜 황금 와사비가 돈이 제일 잘 돼.
만 원이랑 이천오백 원이나 썼음.
와, 진짜.
광클! 광클! 나 삼십 일 뒤에 천백 로벅스 들어와. 우리 구름이들은 로블록스 계정에 로벅스 있는지 채팅으로, 아니 댓글로 얘기해주세요.
저는, 저는 현재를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요. 왜냐면 로벅이 없기 때문이에요.
돈이 없기 때문이에요.
뭐야, 손님들이 밥 먹고 그 뭐지 나갔는데 돈 겁나 많이 주고 튄다.
와, 저거 진짜. 와, 레알로 좋네.
얘들아, 돈 많이 줘?
구름이 여러분들도 도움 많이 주세요.
아니, 구름이들한테 그거를 왜 해?
네. <laughs>
관계 클릭 중.
누가 이만 네 썼어? 야, 니가 썼어?
뭐?
이만.
이만? 내가 이만 원을 썼다고?
응.
야, 내 것도 같이 눌러줘.
응?
내 것도 같이 버튼 눌러줘. 나도 돈 많이 벌래. 이제 네 자리 가셈. 뭐야, 언제 갔어?
아까.
돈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왔는데. 일 인칭으로 버튼 누르니까 잘 된다. 버튼을 아주 잘 넣습니다. 소유자 팔십오 원. 오, 황금 화사기가 제일 돈 잘 된다.
아니, 이만 뭔데, 이거.
글쎄 만 이백오십 원 해버렸어.
진짜? 돈 겁나 아껴야겠네.
어.
돈이 추가가 된다. 근데 레알로 진짜 이렇게 일하면은 돈은 많이 못 벌어.
응.
왜냐하면은 위생.
야, 나 이제 창문 설치함.
이제?
어.
잠깐만. 이만 원을 쓰자.
나 이 층 만들었어. 싸구려야. <laughs>
이제 이 층?
응.
난 아까 이 층 만들었는데.
날 놀리는 것 같아, 너무 너가.
니도 댄디의 세계 할 때 놀리는 것 같아.
언제 놀렸어, 내가?
댄디의 세계 캐릭터 많다고 놀리는 것 같아.
놀리는 게 아니라 그건 자랑 아니야?
맨날 자랑하잖아.
나도 캐릭터 근데 이제 별로 없어. 야타 캐릭터가 진짜 사기야.
진짜? 아니 근데 내 동생
어, 나 콘이 있어, 야타 대신. 야타 대신 콘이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유바.